집단 충동이라고 하는 말이 있죠. 이른바 군중심리라고 하는 말과 비슷한 말인데요. 사람들이 행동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이 행동하는 것처럼 나도 행동하면 그것이 옳다 또는 옳을 확률이, 틀리지 않을 확률이 조금 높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어떤 생각에 대하여 많은 사람들이 옳다라고 하는 쪽을 선택하자라고 하는 기조죠. 그러면은 조금 더 옳을 확률, 정확할 확률이 높다라고 하는 건데, 사실 선택해 보면 실제로는 그렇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렇게 마음속에 집단 심리로 무언가를 선택하는 경우가 참 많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요즘 TV 프로그램을 보면은 자막 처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모르는 신조어도 많고 또 빨리 말을 하기도 하고 또 특별히 유머 있게 말하는 것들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고 지나갈 수가 있어서 어떨 때는 이것을 확실하게 듣고 이해할 수 있게 자막 처리를 해주니까 참 편하고 좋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조금 찜찜한 것은 어떤 포인트에서 웃고 반응하는 것, 그것까지도 소리나 어떤 자막으로 다 처리를 해줘서 웃다 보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 모두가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이 웃고 마는 그런 현상이 자주 발생하는 것이죠. 예전에는 보면 서로 다른 곳에서 한 명씩 각자의 웃음 포인트가 있어서 그때에 아, 여기에서 터지고 저기에서 터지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느낌으로 어떤 영상을, 방송을 시청하는 것 같았는데 점점 이상하게 같은 포인트에서 같은 느낌으로 같이 웃게 되는 것, 그렇게 몰아간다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오늘 바울은 믿음을 가진 이들에게 간곡하게 그 몸과 마음 그리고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라고 하는 말씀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열정이 남달랐던 그 바울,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는 그 바울이 계속적으로 고민하던 고민이 있다면 무엇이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을 믿고 또 은혜를 사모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자꾸만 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시험이 든다라는 거예요. 왜 넘어지겠습니까? 이유는 사실 단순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일상이 여전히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도하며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속세를 끊어버리고 사는 것이 또 아니기 때문에 유혹과 시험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서 그 세상의 거대한 물결이 하루도 거스르지 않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기 때문에 넘어지는 경우가 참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믿음의 왕중 성도님들, 오늘도 힘든 우리의 현실 가운데서 예배하러 나오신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힘을 내십시오.
하나님의 기준으로 믿음으로 당당하게 살아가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는 상황들이 물론 있지만 그러나 힘을 내십시오. 격려하고 다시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와 그 신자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 그것은 세상과는 조금 다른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2절의 말씀을 보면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참 좋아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또 탁구라는 운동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운동을 자주 하는데 제가 처음 전도사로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 그 교회에서 큰 탁구 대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저보다 실력이 좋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했는데 게임이 아주 치열하게 돌아갔습니다. 이제 결승전이 남았어요. 장로님과 집사님 그 두 분이 꽤나 큰 상품을 걸고 마지막 결승전을 치를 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장로님이 저에게 뚜벅뚜벅 다가오시더니 전도사님, 심판을 좀 봐주세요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거절할 수가 없어서 꽤 부담이 됐지만 심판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근데 운동 경기를 하면 말이죠, 전부 다 아시겠지만 장로님, 집사님, 목사님 할 것 없습니다. 다 사라져 버립니다. 승부욕이 오르기 시작하면 엄청 예민하게 반응들을 하시기 때문에 저는 내내 그 심판 자리에 앉아있는 그 자리가 가시방석 같았습니다. 그래도 정신을 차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탁구 경기의 결승전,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아마도 승부의 결정적인 점수가 될 수 있는 그 시점에서 꼭 애매한 판정 상황이 하나가 발생을 합니다. 엣지인지, 그러니까 이것이 인인지 아웃인지 알 수가 없는 애매모호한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갑자기 그 상황에서 양팀 응원단이 동시에 소리를 와 하고 지릅니다. 그리고 한쪽은 in, in 이렇게 외치고요. 한쪽은 아웃, 아웃 이렇게 외치기 시작합니다. 저는 멘붕이 되었습니다. 고민이 되었지만 그러나 어쨌든 심판이니까 심판의 마음으로 본대로 정직하게 아웃이라고 외쳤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한쪽에서는 아쉬움의 탄성이 와 하고 나고요. 한쪽에서는 환호의 탄성이 와 하면서 또 소리가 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내 조금 예민하신 분들이 이의를 제기하기 시작하는데 어디선가 제 귀에만 들리는 건지 모르겠지만 전도사라는 소리가 <laughs> 들리는 거예요. 누구 전도사 하는 말씀이 들리는 겁니다.
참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경기가 과열되다 보니까 좀 난감하다, 이의 제기가 난감하다 싶은 시점까지 소리가 들릴 때쯤에 한 장로님, 저를 심판석에 앉히신 그 장로님께서 나서서 이렇게 중재를 해주십니다. 전도사님이 아웃이라고 하셨어요. <laughs> 중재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결론이 났어요. 다행히 다들 잘 받아주시고 그래서 감사하기도 했지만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그 상황 가운데서 전도사가 외친 그 심판에 그것을 믿어주시고 받아주시니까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받아주시는 걸까? 왜 그냥 그 말에 다들 이해해 주시는 걸까? 아마도 그래도 전도사가 목회자라고 앉아서 외치는 그 정직한 심판의 결정을 받아주신 거겠죠. 우리가 신앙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는 신앙의 가치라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신앙의 가치는 아마도 믿지 않는 이들에게는 다른 이야기일 수 있지만 믿는 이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가치이겠죠. 그렇다면 방금 읽은 말씀처럼 모든 것이 가하지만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아마도 그것은 우리의 기준이 세상의 것과 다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일 겁니다. 세상의 옳음과 다른 옳음, 다른 기준이 신앙인에게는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 20절 하반절에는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어느 한 학교에 한 학급에 1, 2등을 다투는 학생 둘이 있었습니다. 언제나 조금의 차이로 인해서 1등 하는 친구는 늘 1등만 하고요. 또 2등 하던 친구는 늘 2등을 했습니다. 그러자 2등 하는 친구의 또 같이 다니는 친구들이 너 어떻게 해서든 1등 한번 해봐라. 이번에는 꼭 한번 1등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 번은 늘 1등 하던 그 친구가 며칠 동안 학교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알아보니까 그 친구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며칠간 꽤 오랜 기간 동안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소식을 들은 친구들은 2등 친구들이죠. 그 친구들은 잘됐다. 이번에는 너가 틀림없이 1등 하겠구나. 평생에 1등 못했던 소원을 이제 풀겠구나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시험을 치르고 나니까 여전히 오랜 기간 학교를 못 나왔지만 1등 하던 그 친구가 또 1등을 한 것이에요. 모두가 어리둥절하게 생각하면서 의아해하고 있을 때 그 친구가 일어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병원에 아파서 입원해 있을 때 한 친구가 꽃다발을 가지고 와서 나를 위문해 주었고, 또 학교에서 공부한 것들을 잘 알지 못할 때 그것을 필기해서 날마다 나에게 찾아와서 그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제가 그 덕분에 공부를 병원에 누워서도 잘 할 수 있었고 이렇게 좋은 결과를 또 거둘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제가 열심히 공부해서 1등은 제가 했지만 제 친구는 저보다 훨씬 더 멋지고 훌륭한 사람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모든 학생들이 박수를 치면서 2등한 학생에게 환호성을 보내는 그런 감사를 표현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1등만 기억하는 기준을 가지고 너무나도 그것에 몰두하며 살아가는데 조금 다른 기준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감동이 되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있는 사도 바울에게는 늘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복음을 가지고 그 복음을 듣고 살아가는 그 성도들이 자신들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잘 모른다라는 것이에요. 자꾸만 세상의 기준이 더 좋아 보이고 거기를 기웃기웃하기 때문에 오히려 자신에게 있는 소중한 것을 잘 고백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아쉬운 마음이죠. 오늘 본문 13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또 15절 말씀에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연합한 그리스도의 지체임을 고백한다면, 그리고 진정으로 거룩한 성도의 삶이 우리의 삶의 가치, 값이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함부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또 그렇게 함부로 평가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존귀함을 지키기 위해서 하고 싶은 것을 참아야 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못하는 것이 내가 부족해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지 않아야 할 것이기 때문에 포기하는 것도 있어야 할 것이죠. 저는 이것을 거룩한 성도의 품이 있는 삶이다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위해서 날마다 애쓰고 또 노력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왕중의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초대교회에는 아주 잘못된 사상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른바 이원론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우리의 육체와 영을 분리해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체는 악한 것이고 영이 좋고 선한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원론은 극단적인 사상으로 이끌어가는데 악한 육체를 학대하는 쪽으로 이끌어가서 금욕주의라는 형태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것은 고행을 하고 수도원에 가서 삶을 살기도 하고 어쨌든 육체가 원하는 것을 다 절제하면서 살아가야 된다. 먹는 것도 성욕도 입는 것도 그 모든 것을 다 학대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주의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또 반대로 하나의 경향은 쾌락주의로 흘러가는 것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영이 구원을 받았으므로 이 육체는 아무래도 좋으니까 그냥 내어 맡기고 마음대로 살아가라. 그래서 욕망으로 흐르는 육체 그리고 거룩한 영의 두 가지로 구분 지어버리는 그런 잘못된 사상인 것이죠. 그런데 오늘날 우리의 신앙도 보면 이 두 가지와 비슷하게 아주 잘못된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그렇게 살아간다고 이야기하는데 세상의 모든 것을 끊고 육신을 학대하는 그런 경향으로 나타나거나 그래서 율법으로 자기 자신을 자꾸만 채찍질하는 것이죠. 너무 과하게 육신이 편해지거나 조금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굉장히 죄악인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경향으로 흘러가는 한 가지의 경향. 또 하나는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전혀 변화되지 않는 경향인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그 마음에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변화는 없지만 그러나 나는 용서를 받았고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내 삶은 떳떳하고 좋은 것이다. 이렇게 믿고 그렇게 결정해버리는 경향인 것이죠. 결국 이런 생각에 따라가면 우리의 삶은 바로 신앙적인 삶, 세속적인 삶을 두 가지로 구분해버리는 그런 이중적인 삶의 모습을 계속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나 분명한 것은 성경은 이것이 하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일 자체가 악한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이 말씀은 몸이 악하거나 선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이 무엇을 위해 존재하느냐, 즉 몸이 음란을 위해서 존재할 때는 음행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18절의 말씀을 보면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결국 우리의 몸이 무엇을 위해서 존재하느냐 하는 것은, 그것을 결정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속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의 고백을 가지고 우리의 속마음에 무엇이 있느냐 하는 것이 그것을 결정짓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에 속한 존재로 살아가느냐, 우리가 영에 속한 존재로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복의 통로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진정으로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점검하고 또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사순절의 기간 더욱더 거룩하지 못한 우리의 마음의 기준을 바로 세우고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는 노력이 그래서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비싼 엄청난 대가를 치르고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구원과 그리고 자유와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몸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다른 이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게 그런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요한일서 3장 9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에게서 난 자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이것이 저장되어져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씨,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 속에 저장되어져 있고 기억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 속에 하나님의 씨가 있다라고 기억하는 사람은 음행하거나 거짓되거나 방종하거나 죄를 지을 일이 없을 것입니다. 아니, 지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인 것이죠. 어느 대학교에서 중간고사 시험을 치르는데요. 학생들이 밤새 시험 준비를 잘 하고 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교수님이 갑자기 시험을 우리 며칠 뒤로 미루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학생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죠. 그리고 한 학생이 일어나서 이렇게 대표로 항의를 합니다. 교수님, 진작에 말씀하셨어야죠. 오늘은 시험을 봐야 합니다. 우리가 이제 얼마나 시험 준비를 열심히 했는데요. 이러면 다른 시험에도 지장을 주기 때문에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 용기 있게 당당하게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교수님께서 그 학생을 똑바로 쳐다보시면서 출석부를 드시고 자네의 이름이 뭔가? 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러자 당황한 그 학생은 머뭇거리다가 작은 소리로 저는 김철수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교수님께서 출석부를 펼쳐보시면서 김철수 군, 자네 아주 용감하구만. 자신의 의견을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을 나는 아주 높이 평가합니다. 내가 미안해요. 자네는 시험을 안 봐도 A 학점일 것 같아요. 라고 하며 체크를 하시려고 하는 그 순간에 그 학생이 당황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교수님, 제가 아까 너무 당황해서 이름을 잘못 말했습니다. 저는 김병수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제 앞에서는 다른 이들의 이름을 이야기하고 당당하게 거짓을 이야기하다가 정작 오히려 혜택을 받을 때는 자신의 이름을 뒤늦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19절 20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시선이 어디를 바라보고 있으십니까? 우리의 시선이 전부 나 자신에게만 한정되어 있지는 않으십니까? 내가 수고하고 내가 바라보는 그 시선, 그 삶의 목적이 전부 나의 삶과 내 가족과 나와 관계된 것만 바라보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의 이익만을 생각하고 있다면 그것은 잘못된 시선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기를 원하시죠. 예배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예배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을 믿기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을 믿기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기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예배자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 거룩한 자를 찾으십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의 삶의 최종의 목적, 내게 부족한 것에만 시선을 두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할 때 우리는 우리의 삶에 새로운 시선이 생기고 새로운 기준이 생기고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는 그 가운데 반드시 시작되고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최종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인 것입니다. 사람의 가장 귀한 삶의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찬양하는 것에 있다라고 우리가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속에서 드러나지 않고 내 속에 하나님의 영광의 기준이 없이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의 삶의 기준이 세상을 향하여 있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쫓아가고 있다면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없는 것이죠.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지만, 모든 것을 또 가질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 것, 함부로 행하지 않는 것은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지체이기 때문이고 그분이 우리를 그렇게 값으로 사신 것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자꾸만 죄의 노예로 죄의 성향을 따라서 욕망을 향해 나아가고 있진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기준보다, 하나님의 영광보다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영광이 더 좋아 보이십니까? 나만 바보 같고 세상에서 뒤처져 살아가는 것처럼 느껴지지는 않으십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 그의 거룩한 백성이니 존귀한 자들이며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임을 다시 한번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20절의 말씀이죠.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어떻게 하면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되겠습니까? 그 기준이 달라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준이 되어야 하고 하나님이 기준이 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자유 하나 방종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모든 것이 가하나 내가 절제하며 인내하며 섬기며 살아가겠다고 스스로 선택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위해서 내가 차라리 당해야 할 때가 있다면 당하겠노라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되는 것이죠. 다른 사람의 의를 위해서 나의 의를 포기할 때도 분명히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내가 오히려 손해를 보겠다라고 스스로 선택하는 선택도 성도의 삶에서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아골 골짝 빈들에 나아가겠다라고 하는 결단도 때로는 필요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육체의 고통 가운데 내가 거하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낙심하지 않겠습니다 하는 것은 우리의 지금의 만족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루실 그 계획하심을 믿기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참아야 할 때가 있구나라는 결단 안에서 우리는 믿고 기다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기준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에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또한 믿습니다. 우리에게 이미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자유를 허락하여 주셨고 나의 아픔과 나의 고통과 나의 힘듦과 그 모든 마음의 기도를 주님께서 듣고 응답하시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자유자로 살아갈 수 있는, 자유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건강한 성도의 거룩한 삶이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하지는 않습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하신 이 말씀을 붙들고 삶의 고통과 어려운 문제와 그 어느 것보다 크신 주님께서 주시는 그 자유와 복을 누리며 그것을 이겨내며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새로운 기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왕중의 귀한 삶이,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의지하며 우리의 삶의 마음에 귀한 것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채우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찬 거룩한 성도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니 나약한 것이 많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기준으로 보니 참 어렵고 아프고 힘들고 낙심되는 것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존귀한 자녀들로 불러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끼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내 삶이 주의 역사가 되게 인도하신다 분명히 말씀하여 주셨으니 오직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하나님 성령 충만함으로 감사함으로 평안함으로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고 아픈 몸을 치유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우리 그 믿음의 고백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